샬롬. 9월 13일 풍암전원교회 중고등부 온라인 예배에 참석하신 우리 모두 친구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이 코로나 확진자들이 증가하고 있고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 2.5단계가 9월 20일까지 연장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예배당에서 예배할 수 없는 시간이 점점 길어지고 있고, 여러분들 역시 학교에서 수업하고 또 온라인으로 수업하고 또 학교를 가는 날도 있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느라 여러분들도 공부하는데 참 많은 어려움이 있을 거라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어디에 있든지 화이팅 하시고 힘내서 열심히 맡은 바 최선의 일들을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레위기 1장 1절에서 2절, 그리고 2장 1절에서 3절, 그리고 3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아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그 모든 유향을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사를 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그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사람이 만일 화목제의 제물을 예물로 드리되 소로 드리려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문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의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 번제물 위에서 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번제, 소제, 화목제입니다. 지난과에서 우리는 광야의 성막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광야의 성막을 짓도록 하였고, 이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마주할 수 있는 그런 장소적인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리고 그 성막을 통해서 백성들 가운데 나타나 보이신 곳이 바로 하나님의 성막이었습니다. 성막은 아름다운 모습을 보라고 지은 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역이 일어나는 곳으로서 특별한 곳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성막이 지어져 있는 그 성전 입구 앞에 놓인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성막에 놓여 있는 그런 성전의 여러 가지 모습들 가운데 이제 이곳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야 했는데, 성전 맨 앞에 보면 아주 큰 놋 제단이 있었습니다. 놋으로 만들어진 번제단에서 이제 이들은 도축한 희생 제물을 불에 태워 번제로 드리게 되었습니다. 성경은 성막의 건설과 하나님의 영광이 장막을 가득 채운 이야기를 한 이후에 거기서 드려지게 될 그러한 동물의 희생 제사의 세세한 가르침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주님은 이 희생 제사에 대한 지침을 구체적으로 주셨는데요. 그리고 그 제사는 5가지로 제사를 구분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물론 이 5가지의 제사는 조금씩 다른 목적이 있었지만 이 모든 제사는 죄를 용서받는 것에 대한 확신을 드러난다라는 점에서 모두 같은 제사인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소에서 드려질 제사를 이 5가지로 구분해 주셨는데요. 제사의 구분은 번제, 그리고 소제, 화목제, 속죄제, 그리고 속건제, 이렇게 5가지의 제사의 방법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그 중에서 이 3가지, 번제와 소제와 화목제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번제는 동물을 불에 태워 드리는 것으로 아무것도 남기지 않고 전부를 완전히 태우는 유일한 제사입니다. 그러니까 제사를 드릴 때 모습을 보면 이 번제를 드리기 위해서는 사람들은 집에서 기른 가축을 가지고 와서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제사를 드릴 때 그 제사에 드려지는 동물들은 숫송아지, 숫양, 그 다음에 숫염소, 그리고 비둘기 등이 제물로 쓰여졌습니다. 여기서 주된 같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것이 숫송아지, 숫양, 숫염소라는 거예요. 즉 사람으로 따지면 남자를 드린 거죠. 그리고 이 남자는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상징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한 가정의 가장, 그리고 한 가정의 대를 잇는 어떤 그러한 상징성은 이 장자를 통해서 그리고 남자를 통해서 이어져 있었기 때문에 제사를 드릴 때도 마찬가지로 숫송아지, 그리고 숫양, 그리고 숫염소를 드리게 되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둘기가 있었는데 여러분 이 모습을 보면 잘 알 수 있겠지만 송아지, 양, 염소, 비둘기로 이렇게 동물들을 구체적으로 네 종류의 동물로 나눠놓은 이유는 많이 가진 사람이나 적게 가진 사람이나 모두가 송아지로만 드리게 된다면 엄청 제사를 드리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성경은 돈이 많은 사람이나 없는 사람이나 모두가 이 번제를 드릴 수 있도록 숫송아지와 숫양과 숫염소와 비둘기로 이렇게 동물들을 구분해서 자기들 형편에 맞도록 예배할 수 있도록, 번제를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선택권을 주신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구별된 동물들은 신체적으로 온전한 동물을 드려야 했어요. 즉 흠이 없는 동물을 드려야 했습니다. 발톱이 빠지거나 병을 앓고 있거나 전염병이 있거나 심지어 동물들이 콧물이 나오거나 감기에 걸리거나 이런 아주 조그만한 병이 걸려 있어도 그 동물은 제물로 드려질 수 없었어요. 그러니까 아주 건강하고 보기에 좋은 이런 동물들을 잡아서 번제로 드려야 했기 때문에 같은 조건의 다른 동물들보다는 조금 더 값이 더 나가는 동물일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번제를 드리기 위해서 얼마만큼 더 많은 것을 준비해야 했고 또 그 준비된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수 있도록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이 동물들은 지정된 장소, 즉 회막 문에서 드려야 했고 예물을 드리는 사람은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하면서 자신의 죄를 대신해서 이 동물이 죽는다는 것을 표현하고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모든 과정 가운데 드려진 번제물은 여호와 하나님께 향기로운 냄새가 되어서 불에 타오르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희생제물을 받으셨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번제는 제물을 바치는 자의 속죄를 가지고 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죄를 범하였다 하더라도 죄인이라고 말한다 할지라도 이 번제를 통해서 우리의 죄사함을 받는 것이죠. 그리고 이 죄사함은 자발적으로 드리는 제사로서 일반적으로 의도하지 않은 죄에 대한 속죄를 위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모르고 지은 죄, 내가 실수로 범한 죄에 대한 용서를 구하는 것이죠. 내가 저 사람한테 사기를 쳐야겠다. 내가 저 사람의 물건을 훔쳐야겠다. 내가 저 사람을 죽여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의도적으로 그 사람의 물건을 훔치거나 그 사람을 때리거나 그 사람을 죽이거나 한 이후에 이렇게 번제로 자신의 죄와 사함을 받을 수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도치 않은 죄에 대해서 속죄를 하게 하였고 우리가 그 모르고 지은 죄에 대한 잘못들을 모두 다 이 번제를 통하여서 용서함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죄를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 완전한 복종을 전제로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번제의 모습이었습니다. 속죄는 단순히 죄가 없다고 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죄를 범하였다면 그 죄의 책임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여러분 자신에게 있습니다. 내가 잘못하면 내가 책임을 지고 벌금을 내든지 감옥에 갇히든지 그 책임은 내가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번제를 통하여서 내가 지은 죄를 대신해서 소와 양이나 염소나 비둘기가 대신 피를 흘리고 죽게 되므로 내 모든 죄를 용서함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에서의 동물의 피 흘림은 이 회개와 하나님께 돌이킴, 그리고 하나님의 용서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번제는 1년 중에 하루를 정하여서 대속죄일이라고 불리는 날에 행하여지는 것이었어요. 그날은 1년 중 가을마다 돌아오는 거룩한 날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속죄할 수 있었습니다. 이게 번제인 거예요. 여러분, 만약 번제를 매일 드린다고 생각해봐요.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매일 소를 잡아야 돼. 매일 양을 잡고 매일 염소를 잡고 매일 비둘기를 잡아야 하면 어떻게 살 수 있겠습니까? 송아지 한 마리 가격이 뭐 300만 원, 400만 원도 하고 숫송아지는 좀 가격이 싸서 뭐 200만 원을 한다고 하는데, 그래도 매일매일 이 송아지를 잡는다는 것 자체가 사람들에게는 어려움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1년 중 하루만 이 자신의 모든 정성을 다해서 내가 길렀던 동물들 중에 가장 최고의 동물을 가지고 와서 나를 대신해서 이 동물에게 내 죄를 안수함으로써 내 죄가 이 동물에게 대신 짊어지게 하고 그 동물을 불에 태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림으로써 우리의 죄를 용서함 받는 것이죠. 이것이 번제라는 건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사는 소제예요. 소제. 소제는 곡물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동물 희생제사와 함께 드려지기도 하지만 독립적으로 드려지기도 하는 것이 소제인데요. 이 소제는 동물을 죽이지 않고 곡물가루나 요리로 만드는 유일한 제사가 이 소제가 됩니다. 그리고 번제와 마찬가지로 소제를 드릴 때도 잘 준비되어서 하나님 앞에 드려야 돼요. 소제는 번제와 달리 일부만 태웠어요. 번제는 이 동물을 잡아다가 전부를 불살랐다면 소제는 곡물을 가루나 또 그 곡물로 요리를 만드는 것을 가지고 불에 태우지만 일부분만 태웠던 거예요. 불태운 부분은 번제와 마찬가지로 여호와 하나님께 향기로운 냄새가 되었습니다. 이 소제의 특징은 하나님 앞에 기념물로서 제단 위에 불살라졌다는 거예요. 이는 제물을 바치는 자가 하나님께 자신을 이 은혜로 기억해달라고 청하는 것이 제사의 목적이 되었어요. 그리고 보리나 밀 같은 다양한 곡물이 수확되기 시작하면서 처음 익은 것을 특별 소제로 드리기도 했습니다. 이것은 땅의 수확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제사의 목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제는 평소에 자발적으로 드려졌어요. 곡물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일용한 양식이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음식이죠. 우리가 매일 먹는 쌀과 같아요. 그런데 이것을 매일매일 내가 이렇게 먹을 수 있고 내가 이렇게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 앞에 소제로 드리면서 매일의 삶이 하나님께 받은 선물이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기 때문에 내가 이러한 삶을 살게 되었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드리는 것이 바로 소제의 목적이었습니다. 날마다 먹는 음식을 통해서 매일매일 삶을 지탱할 수 있는 은혜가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풍암전원교회 친구들 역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매일매일 힘을 주시고 우리와 매일 함께 하시는 그것이 기쁨이 됨으로써 여러분의 삶에 이 소제의 예배를 매일매일 감사합니다. 이렇게 예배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거에 우리 가장 여러분들이 실천할 수 있는 첫 번째 모습은 바로 식사기도예요. 아침에 밥 먹을 때, 점심에 밥 먹을 때, 저녁에 밥 먹을 때, 하루에 3번 이렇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 오늘도 내 삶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코로나19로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지만 우리가 신앙을 잃지 않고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첫 번째 비결이 바로 여러분의 일상에서 하나님을 찾는 것, 식탁에서 하나님을 찾는 것, 이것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고 여러분이 어디에 있든지 가장 중요하게 하나님을 늘 찾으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되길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마지막 화목제입니다. 화목제는 하나님이 레위기에서 지정하신 모든 제사 가운데 유일하게 제물을 바치는 자도 그 제물을 먹을 수 있는 그러한 제사였어요. 이것은 희생제사가 무엇을 상징하느냐와 관련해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화목제는 하나님과 인간이 화해를 누릴 수 있도록, 그리고 친교를 누릴 수 있도록 하게 하는 것이 화목제예요. 그래서 화목제라는 이름은 평화나 온전함을 의미하는 히브리어 샬롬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그래서 제물을 바치는 자는 제사장 앞에 흠없는 소나 양이나 염소를 가져와야 했습니다. 그리고 가져온 제물은 이 화목제, 그 번제와 달리 기름과 내장 일부만 불에 태웠어요. 그리고 제물을 바치는 자는 이 제물을 요리해서 제물을 드린 날과 그리고 그 다음 날까지 먹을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 그리고 제사장 그리고 제물을 바친 이 세 사람의 모든 회복과 또 친교를 나누는 일종의 공동 식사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희생제물로 바쳐진 고기를 같이 먹는 것은 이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가 되었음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드려지는 제사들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그림자이자 이 예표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고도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피 흘리시고 우리의 죄를 사해 주셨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이 지은, 내가 지은 죄를 하나님께서 대신 지시고 용서해 주시고 매일매일 우리가 살아감에 있어서 동일한 은혜, 같은 은혜를 주심으로써 우리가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케 하시고 우리에게 기쁨을 회복시켜 주신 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일임을 우리가 기억하며, 이 모든 것은 과거 구약에서 드려졌던 제사와 같이 단순히 일시적인 회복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나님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심으로써 우리에게 모든 죄를 단번에 영원히 사하여 주신 거예요. 그래서 깨어진 관계를 회복시키시고 온전한 관계로 이루어 주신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큰 기쁨이며 감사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하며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 기쁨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중고등부 지체들 삶이 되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온전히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도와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번제와 소제와 화목제를 예비하시고 그 각각 제사들을 통하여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의 일상의 삶을 감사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고 또 깨어진 관계를 화목케 하시는 그러한 모든 제사로 우리의 삶을 이끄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구약에 드려진 이 제사들이 모두 우리가 지금 현재 드려지는 예배를 통하여 회복되어지고 모든 제사의 완성이 이루어졌고 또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오심으로써 그 주님을 믿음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함 받았음을 신뢰하며 나가는 우리 모든 중고등부 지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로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도 우리가 믿음 잃지 않고 말씀 가운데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